예, 안녕하세요. 종가지존입니다. 예, 오늘은 오토앤 한 종목 매매를 했습니다. 신풍제약이 아까 시가 재돌파 구간에 한번 나왔고, 오늘 조금 노렸던 게 유일 로보틱스를 하려고 했는데 너무 높았죠. 너무 높게 띄우고 방향을 설정하는 순간 너무 고가 영역이라서 매매를 못했습니다. 전일 자동차 뭐죠? 중고차? 중고차 시장 관련된 뉴스 나오면서 오늘 아침에 오토앤이랑 K카 쪽으로 수급이 좀 몰렸죠. 얘가 좋은 구간에 있었기 때문에 지난번 그어놨던 라인이 요 라인이었어요. 요 라인 윗구간 띄우면서, 요 라인 윗구간 띄우면서 시가 베팅을 진행을 했는데 뭐 잘 먹고 나왔습니다. 뭐 생각보다 강하네요. 상한가 갈 수도 있을 것 같고 좀 빨리 정리한 느낌도 드는데 뭐 잘 먹었으니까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3월 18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의 결과는 340만원 수익 만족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이 조금 안정적인 느낌이 들어요. 슬슬 종가 베팅이나 시간의 진입도 한번 고려해 보도록 하고, 일단 이번 주는 뭐 금요일이다 보니까 주말 굳이 들고 갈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차주까지 잘 버텨주면은 기준선 윗구간 올라갔으니까 종가 베팅이나 시간의 베팅도 조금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한 주 고생 많으셨고 차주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